집을 봅니다. 가치를 봅니다. 안녕하세요. 집 잘 보는 하우스봄 티비의 봄소장입니다. 이십삼 년 십이월이 간 지가 언젠데 십이월을 하고 있어요. 어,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, 어, 지금 현재 일월 오늘이 사 일이니까 사 일 거 내용까지 좀 포함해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에는 늦지 않고 꼬박꼬박 한번 열심히 해보는 노력 하겠다, 이런 계획도 세웠으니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볼까요? <laughs> 함께 보시죠. 고고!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구리갈매 부동산 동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현재 일곱 개 단지이기는 한데요. 진짜로 올해는 이제 이스트힐이 분양 전환을 하게 되면 총 여덟 개 단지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어, 현재 부동산 동향이 어떻냐? 음, 사실은 이따가 어, 뒷장에 저기 거래가 얼마나 됐는지 보여드릴 건데, 사실은 매도가가 좀 하량, 하향되고 있습니다. 거래가 많이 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거래가 되면은 직전 거래보다 조금씩 내려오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요. 이제 새해가 바뀌었으니까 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십이월 달 것까지는 사실은 조금 내려와서 거래들이 조금 됐습니다. 매수 문의 좀 저조한 편이고요. 요즘 신문 뉴스 많이 보시죠? 좀 거래 절벽이다 라고 할 만큼 거래들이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. 더불어서 임대차 매물도 쌓여가고 있어요. 전세 물건, 월세 물건, 물건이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. 지금 뭐 신내동, 그럼 별내동 다 입주하는 아파트, 오피스텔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구축인 갈매동 물건들이 잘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것도 시간이 좀 지나야지 좀 거래가 될 것 같아요. 또 이번에 이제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가 내년 오월까지 일 년 더 연장이 됐습니다. 이 기사 내용이랑요. 그 다음에 이제 찾아가는 열린 시장실이라고 해서 이스트힐, 뭐 한라비발디, 푸르지오에 이제 시장님이 오셔서 얘기한 거 있어요. 그 내용. 그 다음에 별내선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말을 목표로 개통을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내용도 다루고, 어, 드디어 구리갈매 스타벅스 드라이브 스루 디티점 일월 오일 날 내일 오픈한다고 합니다. 기대되니까 오픈런 해봐야죠. 그 관련해서 내용 전달 드릴게요. 십일월, 십이월 갈매동 아파트 거래량 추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십일월 달 굉장히 많이 횡해요. 횡. 지금 한라비발디는 한 건, 갈매역 아이파크 없고, 스타일스 다섯 건, 와이시티 없고, 육 단지 세 건, 뭐 구리갈매 푸르지오 더샵 하, 거래가 된 게 없습니다. 십이월에 들어와서 조금 거래들이 되기는 했어요. 십일월보다는 거래들이 많이 됐다라고는 할 수는 있는데, 비발디가 지금 삼십사 평이 두 건, 갈매역 아이파크가 한 건, 스타일스가 세 건, 와이시티가 두 건, 육 단지가 네 건, 푸르지오는 직거래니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더샵이 한 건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. 아직 또 최종 마무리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플러스 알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
사실 한라비발디도 원래 직전 거래가 육억 삼천이었는데 육억 이천으로 실거래가가 찍혔고요. 그 다음에 뭐 갈매역 아이파크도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들, 거래되는 금액들이 조금 낮아지고는 있습니다. 이제 새해가 들었으니까 조금 살아날 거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어요. 그리고 스타일스랑 육 단지가 거래가 좀 많이 됐습니다. 스타일스가 십일월에도 다섯 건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십이월에도 세 건이 됐어요. 육 단지가, 어, 십일월에 세 건, 그 다음에 십이월에 네 건 이런 식으로 거래들이 됐습니다. 이게 갈매동에 있는 단지들이 뭐 한라비발디나 아이파크나 이런 단지들이 먼저 가격이 조금 올라가 있으면 단지마다 이게 그 텀이 있는 것 같아요. 순서가. 지난번에는 이제 푸르지오가 지금 막 이런 식으로 거래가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. 이제 푸르지오의 가격이 괜찮은 아이들이 쭉쭉 빠지다 보니까 그 다음으로 이제 뭐 조금 더 가격이 괜찮은 친구들, 뭐 스타일스나 육 단지나 뭐 와이시티나 이런 순으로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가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거기에서도 이제 적정한 가격이 이제 없으면 다시 돌아오는 거죠. 그래서 단지마다 나가는 순서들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십이월에는 스타일스랑 육 단지가 거래가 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삼십 평 가격들은 뭐 비발디는 육억 천오백, 스타일스 오억 칠천팔백, 와이시티 오억 구천, 육억 이렇게 돼 있는데 한 육억 선, 삼십 평은 육억 선, 그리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더샵이 육억 사천, 육 단지 육억 삼천, 뭐 육억 사천 막 이런데 한 육억 이천에서 육억 사천 그 사이에서 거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파크는 칠억 천이 찍히기는 했지만 실제로 지금 가능한 금액들은 한 칠억 오천 정도 선에 있고요. 푸르지오는 이제 칠억을 올라왔기 때문에 칠억 이천이 이제 찍혔죠, 마지막으로. 그리고 나서는 지금은 가격들이 살짝 올라가 있는 상황이라서, 어, 거래가 많이 되고 있지는 않는 상황입니다. 네, 이 정도 선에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가격 대략, 아, 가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사 일, 그러니까 오늘, 어, 정부가 그 이천이십사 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를 했는데요. 원래는 올해 오월 종료 예정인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를 일 년 더 연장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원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 받으시려고 오월까지 팔아야 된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계셨거든요. 근데 일 년 더 연장이 됐으니까 참고하셔서 조금 마음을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다주택자 중과세율은 기본세율의 삼십 퍼센트를 더 물리는 것이에요. 그래서 양도세 기본세율이 육에서 한 사십오 퍼센트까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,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은 삼십 퍼센트 포인트가 원래 중과가 됩니다. 그래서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면 최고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팔십이 점 오 퍼센트에 이르는데요. 근데 어, 이번에 소득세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올해 오월 구일까지 양도세 중과를 배제하기로 했는데 내년 오월까지 한 번 더 연장하는 거니까, 어, 한번 뭐 이제 매도 계획 잘 세워보시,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다음에 이제 찾아가는 열린 시장실이라고 해가지고 구리시 시장님이, 어, 갈매동 뭐 해가지고 다 단지마다 도셨어요. 그래서 요 사진은 이스트힐 아파트 북카페에서 진행한 열린 시장실 내용인데요. 음, 뭐 각 단지마다 이제 가가지고 시장님이 이제 경청하는 시간을 가졌는데, 이스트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기 분양 관련된 뉴스들을 많이 내놓으셨고, 전반적으로 뭐 와이시티, 푸르지오 뭐 이런 데 얘기 들어보니까 가장 이슈가 됐던 거는 바로 그거래요. 지티엑스비가 아니라 구리시 서울 편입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가장 핫 이슈가 구리시가 진짜 서울로 편입이 되냐? 안 되냐? 그랬을 경우 구리시는 어떻게 되냐? 뭐 이런 내용들이었던 것 같은데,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제일 많으셨다고 하고, 그다음 지티엑스비 갈매역 정차 관심이 이제 한 두 번째로 많으셨고, 세 번째는 이제 각 단지마다의 이슈들, 뭐 예를 들면은 이스트힐은 조기 분양 관련된 거, 뭐 푸르지오는 뭐 방음벽 세우는 거, 뭐 기타 등등 다른 단지들도 각 단지에 궁금한 거, 그리고 이런 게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거를 시장님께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해요. 이런 시간 갖는 거 되게 중요하죠. 근데 직장인이신 분들은 많이 못 참석하셨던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연령대가 조금 높았습니다. 그게 조금은 아쉬웠어요. 별내선 개통 준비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말 목표로 차근차근 잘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남양주 시장 뭐 해가지고 행정 뭐 이 부 지사 경기도 예, 이런 분들이 오셔가지고 현황 보고를 받았대요. 그리고 점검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팔 호선 별내선 연장 사업은 뭐 십이 점 팔 킬로미터 연장한 노선 다 필요 없고 역사가 총 여섯 곳 신설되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년 유월 말이 개통이라고 하니까 어, 더 이상 늦춰지지 않고 잘 진행돼서 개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일월부터 별내선 개통 준비단 티에프팀이 운영이 된대요. 그래서 환승 체계 뭐 문제점이 있는지 차근차근 점검한다고 하니까 유월에는 개통이 되겠죠? 예, 그러면 갈매동 주민분들도 팔 호선 타고 잠실, 뭐 송파 이런 쪽으로 다 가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음, 저는 이 뉴스가 <laughs> 제일 좋았어요. 구리갈매 스타벅스 디티점이 일월 오일 날 내일 오픈한다고 해요. 이게, 어, 국내 스타벅스 최초로 반려동물과 함께 동반 출입 및 취식이 가능한 매장이라고 합니다. 어우, 뭐 갈매동이 생각보다 되게 트렌디하고 뭐 앞서 나가는 동네인 것 같아요. 지하, 지상 일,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백사십이 석 규모로 되어 있고, 일 층은 드라이브 스루 픽업, 뭐 주문 뭐 이런 좌석이고요. 이 층에 이제 동물들이랑 같이 이동, 이용할 수 있는 이제 펫 존이 별도로 조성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십 평 규모의 개방형 펫 라운지 같은 것도 있대요.
그래서 이제 보통 일 층에는 음료를 제조를 하니까 출입을 할 수가 없고요. 이 층에 이제 펫존은 전용 출입구가 있어서 이 층에 펫존 이용할 수가 있대요. 그리고, 어, 구리 갈매 디티점에서 만나볼 수 있는 크림 패밀리 가방 세트도 새롭게 보인다고 합니다. 일일 백 개 한정, 일 인 최대 두 매까지, 두 개까지 구매 가능하다고 하는데, 저는 강아지를 키우지 않지만 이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강아지 등에 이거 매일 수 있는 가방인 것 같고, 음, 견주가 이렇게 들고 가는 가방인 것 같은데 그냥 탐나요. 예, 그래서 혹시라도, 어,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<laughs> 좋을 것 같습니다. 더불어서 이제 오픈 이벤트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받아, 받으려고 관심이 있어서 뭐 공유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. 푸드 포함 이만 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 로고 머그 톨 사이즈 선착순으로 증정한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관련해서 뭐 내용들이 쭉 있으니까 이용하실 거라면 가셔가지고, 어, 요런 사은품 오픈 이벤트 참여도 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제가, 저희가 준비한 내용이고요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필수인 거 아시죠? 그리고 갈매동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꼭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 달 뭐 그 전에라도 열심히 해서 컨텐츠 많이 올리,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